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역대지상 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역대지상 십팔 장에 이어 십구 장에서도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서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물리쳐 주었다. 이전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사사들을 세워준 때와는 달리 내가 네 모든 적을 굴복시키겠다 라고 약속하신 그대로 다윗에게 연전연승의 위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다윗이 에돔의 승리를 거둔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나하스의 장례에 조의를 표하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당시 외교 관례는 많은 선물을 주고받았으며 이는 국가 간 무역이라 할 만했습니다. 다윗은 죽은 나하스와의 관계를 생각하며 많은 선물들을 조문 사절단에 딸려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암몬의 대신들은 이들을 단순한 조문 사절단이 아니라 암몬을 염탐하고 함락시키기 위한 정탐꾼들이라고 여겼습니다. 다윗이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연승을 거두며 주위를 복속시키고 있는 현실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러한 두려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암몬왕 하눈은 자기 신하들의 의심을 듣고 받아들였을 뿐 아니라 새로 왕이 된 이로서의 힘을 사람들 앞에서 과시하고 싶었는지 다윗의 사절단을 붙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입은 옷 가운데를 도려내어 하반신이 드러나게 해서 돌려보냈습니다. 국제정세란 것이 워낙 미묘하고 외교 관계 또한 치열한 것이기에 암몬 대신들의 염려를 너무 과하다고 치부해버릴 수만은 없습니다. 하지만 선왕의 장례식에 찾아온 조문 사절단에게 모욕을 주는 것은 분명 선을 넘은 행위였습니다. 저잣거리의 필부가 부린 어리석고 무모한 혈기도 결국 화를 불러일으키기 마련입니다.
더군다나 백성들의 안위와 생명을 책임지고 있는 지도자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행동했어야 합니다. 조문 사절단이 당한 수치스러운 일을 다윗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을 따로 보내어 그들을 국경에서 맞았습니다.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러 있게 했다가 이후에 돌아오게끔 배려했습니다. 암몬은 자신들이 한 일이 얼마나 큰 화를 불러일으킬 짓인지를 뒤늦게야 깨달았습니다. 암몬의 하눈은 나하라임의 시리아 사람과 마아가의 시리아 사람과 소바에게서 병거와 기마병을 고용하기 위해 은 천 달란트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병거 삼만 이천 대를 빌리고 군대를 고용했습니다. 시리아 대군을 자기 편으로 만들었으니 하눈은 마음이 든든했을 것입니다. 암몬 사람들은 모여서 다윗의 군대와 싸울 채비를 갖추었습니다. 다윗은 암몬의 움직임을 포착했고 요압 장군의 전투 부대를 출동시켰습니다. 요압은 자기 부대의 앞뒤로 적군이 포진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정예병 중 최정예병을 뽑아서 시리아 군대와 싸우도록 전열을 갖추었습니다. 남은 병력은 아우 아비새 장군에게 맡겨서 그들은 암몬 군대와 싸우도록 전열을 정비했습니다. 요압과 아비새 형제는 적군에 각기 맞서 싸우면서 동시에 형제의 싸움을 유심히 살피다가 기울어지는 쪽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압 장군은 이렇게 말합니다. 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적군이 앞뒤로 에워싸고 있지만 그들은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요압과 그의 군사들은 자신의 가족과 친척 그리고 민족을 지키기 위해 마음을 한데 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승리를 향해 전력 질주하기로 투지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마지막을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승패의 최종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끝까지 겸손해야겠다는 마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승패를 떠나 그들에게 가장 좋은 길을 허락해 주시리라는 믿음과 희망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자신 앞에 벌어진 사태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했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 마지막 하나까지도 다 최선을 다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요. 믿음과 희망이 있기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적 앞에 맞서 서서 마치 다윗이 골리앗에게 물맷돌을 던졌던 것과 같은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요압 군대의 위세 앞에 시리아 용병들은 도망해버렸습니다. 돈 때문에 끌려온 시리아 군대가 대의와 사명으로 온 이스라엘 군대를 맞서 대적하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리아 용병이 흩어지는 모습을 본 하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고 했을까요? 어이없다고 했을까요? 어쨌든 시리아가 흩어지자 암몬 군대도 도망하여 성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시리아 군대는 본국으로 원군을 요청했습니다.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 그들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시리아는 이스라엘 앞에서 또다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시리아의 하닷 에셀은 자신들이 패한 것을 알고 다윗을 섬기기로 하였습니다. 역대지상 십팔 장에서 이십 장 사이에서는 다윗이 전장에서 거둔 눈부신 성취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연전연승한 왕이요 장수로서의 업적 말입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셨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복을 내려주셨고 이는 그가 전쟁에서 거둔 결과들로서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이 논리가 바로 역대기 기자의 역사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윗은 전쟁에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이후 성전 건축자로서의 영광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다윗이 가장 원했던 것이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었다고 묘사합니다. 실제 그는 예루살렘이라는 독립된 도성을 차지해서 여타 다른 지파의 입김 없이 자신이 이상적으로 그리는 모습으로 그 성읍을 변모시켜 나갔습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그는 하나님의 궤를 그곳에 모시고 모든 제사의 중심지로서의 면모를 갖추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도 충분히 준비되었고 더 필요하다면 더 조달할 수 있을 만한 힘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큰 전쟁에서 많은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에 성전 건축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솔로몬에게 물려줘야만 했습니다. 삶에서 거둔 성취는 그 자체로 참 뿌듯한 것이요 칭찬받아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취의 이면에서 흘려진 타인의 피도 또한 결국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며 그 사람의 인생에 청구서를 보내오기 마련입니다. 오늘 함께 살핀 조문 사절단과 전쟁 이야기에서 우리는 삶이란 참 예측하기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다윗이 암몬 왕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며 은혜를 베풀려고 조문 사절단을 보낼 때 전쟁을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또 암몬의 새 왕 하눈이 다윗의 사절단에게 수치를 안겼을 때 일이 이렇게 커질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자신들의 군대는 강력했고 거기에 시리아 대군을 돈으로 사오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시리아의 조공까지 받게 되면서 승승장구하게 된 다윗이 자신의 평생의 꿈, 성전 건축이 그 때문에 물거품이 되리라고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꼬리에 꼬리를 물며 사방 알 수 없는 곳으로 통통 튀기는 인생 앞에서 필요한 태도는 무엇일까요? 오늘 요압 장군의 입을 통해 들려준 신앙의 고백을 다시 한번 새겨보면 좋겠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앞날이 어찌 될지 우리는 도대체 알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 나의 믿음과 소망을 바치며 오늘을 살아낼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결국 좋게 여기시는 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신앙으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탄탄대로 위에서 앞으로 직진만 하고 있는 것 같은 다윗의 전성기에도 굽이굽이 예상치 못한 난관과 위험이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인생이 왜 이다지도 베베 꼬였냐고 불평하는 우리에게 다윗은 복잡다단한 세상 속에서 그게 어쩌면 일반적인 일이라고 당연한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만 같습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뒤틀린 길 위에 서서 가만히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아멘.